자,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아, 이번에 우리 저 박관희 화가님, 또 박관희 목사님, 예, <laughs> 이번에 아주 그 귀한 어, 개인전, 이게 음, 이 그림에 대한 그림 개인전 하셨는데, 어, 간단하게 우리 이, 이 회원분들에게 한번 인사 좀 부탁드립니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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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갑습니다. 네, 박관희 작가입니다. 어, 저는 어, 이십 년 전부터 영성, 어, 하나님이 창조한 이 모든 만물이 아, 가장 최고의 걸작품이다. 그리고 그 작품 안에서 우리는 또 하나의 걸작품이다. 아, 이런 이념을 가지고 작품 안에서 가장 자연스러운 자연 안에서 가장 치유와 회복과 이 생명이 있음을, 어, 저 나름대로 이렇게 깨닫고, 아, 내가 인위적으로 만드는 것이 아니라 최대한 하나님이 만들어 놓은 자연 속에 내가 들어가고 또 그 안에서 내가 숨쉬고 그래서 내가 대화하고 하는 이 모든 일상들이 사실은 아, 생명이구나.
음, 음,
그 안에서 존재하는 나 자체가 아, 가장 소중하고, 어, 나라는 존재가 이 살아있고 숨쉬는 것 자체도 너무너무 귀한 소중한 존재라는 것을 아, 발견하는 시간이었습니다.
아멘.
이런 것을 어떻게 화폭에 담아볼까 아, 고민 고민하다가 아, 최대한 어떤 나의, 나의 의도나 최대한 나의 어떤 생각보다는 아, 하나님이 만들어 놓은 질서나 자연 그 안에서 자연스럽게 그림 안에 녹아질 수 있도록 또
예,
음.
화면 안에 담을 수 있도록 아, 최대한 저희가 화폭에 담아봤습니다.
아, 그러시군요.
네.
예.
<laughs>
이번에 아주 제목이 특이하게, 네?
음.
아주 중요한 제목을 설정하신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어, 생명으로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이렇게 그, 이번에 개인전을 생명으로라고 이렇게 멋진 타이틀을 하신 이유가 있다면 어떤 이유가 있을까요?
맞습니다. 음. 네. 하여튼 저는 또 신학을, 어, 또 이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는 또 목사입니다.
음, 음,
아, 목회를 하면서 가장 원천적인 것이 생명이거든요.
음,
결국은 우리는 영원한 존재고 또 사나 죽으나 우리는 하나님 안에 있고, 어, 결국은 생명 안에 있음을 깨달았습니다.
음,
아, 그리고 이것을 우리가 자연스럽게, 아, 우리 안에서 이것을 스스로가 이해하고 좀 깨닫는다면 지금의 절망 속에 고통 속에 또는 자기 비하 속에 갇혀있는 현실의 세계에서 탈출해서 정말 내가 얼마나 복받은 생명을 가진 존귀한 존재인지를 깨닫고, 어, 생명으로 나올 수 있지 않겠는가.
음,
저는 이 작은 저의 어, 재능이지만 어, 이 화폭, 한 화폭 속에서 그런 어떤 생명의 어떤 평안과 또 원동력을 좀 얻어갈 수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간절한 마음을 담아서 예, 생명으로라는 주제로 그림 속에 좀 담아보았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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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시군요.
네네.
오늘 그 그림을 전체적으로 설명을 듣다 보니까 어, 어떻게 보면 그 인간의 본질, 인간의 근원적 정체성, 뭐 이런 부분들이 하나의 생명과 관련되어 있지 않느냐, 이런 부분들인데, 그런 측면에서 우리 사회가 지금 안고 있는 문제들 속에 정체성의 대혼란이라는 부분들이 지금 안고 있습니다.
음, 네. 음, 맞습니다. 음, 음, 맞습니다.
자기 본질을 찾지 못하는 어떤 부분들.
네. 음,
그런 측면에서 이런 그림들이 지금 이번에 이렇게 그린 그림들이 그런 것들이 어떻게 이, 숨어 있는지 또는 어떻게 표현되어 있는지 이렇게 좀 말씀해 주시면 감사합니다.
음. 네네. 감사합니다. 굉장히 중요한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아, 우리는 우리가 부모님께 태어나서 어, 사회라는 어떤 조직 울타리 안에서, 가족이라는 울타리 안에서 우리가 사실은 보호받고 그 안에서 안정과 평안한 가운데 어, 그렇게 우리는 자라나고 성숙해 간다라고 어, 상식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가정 안에서도 이 사회 안에서도 보호받고 있다라는 느낌보다는 뭔가 내가 어, 왜곡되고 편협되고 뭔가 상처받고 또 나뉘어지는 어떤 찢겨지고 또 고립되는 의외에 우리가 원치 않는 혹은 부모가 원치 않는 이 사회가 원치 않는 어, 또 나만의 갈등들을 또 야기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런 많은 갈등들은 결국 근본적인 원인이 어디서 왔는가? 그것도 자체도 이 사회도 아니고 가정도 아니고 사실 그것도 어, 나에게 있다. 결국은 이 내 안에 있는 갈등 또는 내가 어떻게 세상을 바라보고 부모님을 바라보고 친구를 바라보고 혹은 어떤 세상을 바라보는 시각이 바뀐다면 얼마든지 우리는 우리의 본질인 생명으로 돌아갈 수 있고요. 어, 그런 어떤 자연 속에서 가장 우리의 생명력을 끊임없이 또 회복할 수 있는 에너지가 바로 이 자연 속에 있음을 좀 저는 강력하게 어, 좀 전달해주고 싶었다는 느낌이 듭니다.
아, 그러시군요.
네.
어, 어떻게 보면 옛날에 어떤 시인이 그런 얘기를 했는데, 예, 대자연은 하나님의 숨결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음, 맞습니다. 네.
이 자연 속에서 어떠한 그 생명의 근원을 찾으시려고 했다, 이런 말씀이신 것 같은데, 그죠?
음, 음, 맞습니다. 네.
어, 그 자연 안에는 진정한 하나님의 그 숨결이 느껴지기 때문에 그림을 통해서 그걸 느껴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음, 맞습니다. 음, 맞습니다.
음, 그러시군요.
네.
예, 우리가 그 또 목사님이시니까 성경적으로 하면 우리의 그 생명의 본질은, 생명의 본질은 어떻게 보면 하나님이죠.
네. 음,
하나님의 영, 하나님의 영.
아멘입니다. 네.
그 하나님의 영을 우리가 히브리어, 히브리어로 보면 루아흐라고 하는데, 그 루아흐라는 게 바람, 공기, 숨, 숨이라는 거예요.
음.
숨, 숨 쉬는 거예요.
아멘.
그 생명이라는 거예요, 생명. 그래서 그 생명의 근원이 바로 거기에서부터 나온 거다. 이런, 이런 건데, 제가 그림을 보니까 그런 그림들이 그림 속에 그게 느껴져요.
아멘. 아유, 감사합니다.
뭔가 하나님의 그런 숨결.
음. <laughs> 맞습니다.
<laughs> 어, 하나님의 존재라는 것은 결국에는 그렇지 않습니까?
네. 음.
아무것도 보이지 않지만 그 속에서 뭔가 영향력을 끼쳐지는 그런 건데, 아무것도 뭔가 막 있는 것 같지만 혼돈 같지만 그 속에 뭔가 숨어있는 그런 그림들이 느껴집니다.
음. 음. 네. 맞습니다.
이런 그림들이 어떻게 보면 우리 사회에 지금 필요한 사람들이 많을 것 같은데, 그 필요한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면 치유를 필요로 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네. 음. 음.
정신적인 혼란이 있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에게 이 그림이 어떻게 또 치유가 돼요?
음.
지금 우리 사회에서는 많은 사람들이 지금 정신적 혼돈, 어떤 정신적 혼란 속에 있습니다.
네. 음.
그러다 보니까 치유를 원하는 사람들이 많고, 또 각 단체에서 그런 일들을 많이 하지만 사실 그 근원적 본질을 알지 못하면 그 치유가 굉장히 되게 어렵습니다.
맞습니다. 음.
그런 상황에서 오늘 제가 이 그림을 보면서 아주 그 하나님의 근원적인 어떤 부분, 대자연의 하나님의 숨결, 이런 것들이 느껴지는데, 그런 부분들이 이 그림 속에서 이 앞으로 이 그림을 소지한 분들이 어떻게 치유가 되는지, 어, 예, 그림을 그려주시면서 한번 그걸 한번 <laughs> 연상해 보시면서 어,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음. 음. 네. 음. 아. 음, 맞습니다. 네. 어, 사실 저는 이 그림 치료를 어, 일상에도 또 어, 제가 어, 적용한 적이 많이 있고요. 어, 그 효과가 있음을 제가 여러 데이터를 통해서 입증을 받았습니다. 아, 그림이라는 것이 언어고요. 그 작가의 정신과 어떤 얼이 담겨져 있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그런 기본적인 작가의 정신을 그림 속에 자연스럽게 예, 담아놨고요. 그 기본적인 것은 사랑이고 평안이고 참된 안식입니다. 이려면 우리가, 우리가 진짜 원하는 어, 어떤 낙원이나 천국, 굳이 우리가 그런데 가지 않더라도 내 스스로가 지금 이 시간에 편안함과 안식과 사랑을 얻을 수 있는 것은 여러 방법들이 있습니다.
음,
음악이 될 수도 있고 그것이 따뜻한 연인의 한 말 한마디가 될 수도 있고 또 사랑하는 사람의 격려의 말이 될 수도 있고, 하지만 저는 이 그림을 아, 통해서 자연스럽게 그림을 바라보는 사람에게 평안함을 주고, 그리고 이 그림 속에 숨겨져 있는 이게 보, 보시면 알겠지만 인위적인 게 없습니다.
음, 음, 음,
최대한 자연이 그리는, 자연의 느낌, 물이 그리는 그런 어떤 물성과 어떤 인위적인 것이 아닌 자연의 그대로의 느낌들을 표현하려고 최대한 노력을 했습니다.
아하. 음. 음. 음.
이거 자체가 우리 마음을, 우리 자체, 마음도 자체가 자연입니다. 근데 이거를 인위적으로, 억압적으로, 우리가 자의적으로 왜곡될 때 이것은 어, 너무 문제가 생기는 것들이죠.
음. 음.
이것을 자연스럽게 어, 자연에 최대한 가깝게 접근하고 또 바라보고 둘러주고 함께하면 우리 마음은 자연스럽게 원래의 모습으로 돌아갑니다.
음. 음.
결국은 그것이 회복이고 그 자체가 치료라고 볼 수 있다고 봅니다.
음. 아, 그러시군요.
네.
아까 보니까 그림을 그릴 때 내가 그린 거가 아니다.
네.
자연적으로 그냥 오는 영감을 통해서 그렸다.
맞습니다.
그죠?
네.
그것도 하나의 자연이고 모든 대자연도 하나의 자연인데 그 자연이란 그 자체가 결국 하나님의 숨결이다.
음, 맞습니다.
그 하나님의 숨결을 느끼면서 자연적 치유가 된다.
음, 아멘입니다.
아, 그림 속에서. 어. <laughs> 그렇게 말씀하시면 좋겠네요.
<laughs> 네.
아, 어쨌든 지금 이제 보니까 우리 목사님은 목사님이시지만 사실은 홍익대학교 미대를 나오시지 않습니까?
네.
아, 전문적인 그 영역을 가지고 계시면서 그게 하나의 영성적인 어떤 그림들이 그려졌는데 조금 전에도 했어요.
음, 네네. 음, 음,
이 그림을 그리는 과정이라고 할까요? 좀 아주 특이한 그림입니다.
네네.
제가 볼 때는 일반 사람들은 좀 이해하기 어려울 것 같지만 그 혼돈 속에서 뭔가 아주 깊은 의미가 있는 것 같은데 그림을 그리실 때의 어떤 부분들 뭐 그런 것들을 좀 한번 말씀해 주시죠.
네네네. 음, 맞습니다. 네. 음, 아, 네, 감사한데요. 제가 그림을 그릴 때, 어, 되게 처음에는 어려웠습니다.
음.
왜냐하면 하얀 벽을 보면, 또 캔버스를 보면, 종이를 보면 처음엔 두려웠어요.
아하.
왜냐하면 뭔가를 담아야 된다는 의식 때문에 그랬던 것 같아요.
음.
하지만 그것이 아니고, 어, 제가 하나님을 만난 뒤로 하나님이 나에게 마음을 주셨는데, 나에게 생명을 주셨고, 내 생각도 하나님이 주시는 건데 내가 뭘 자꾸 고민하고 염려하고 걱정하고 있는가.
음. 음.
그러지 말자. 일단 내려놓자. 그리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또 내가 원하는 색깔이나 모양이나 형태들을, 그 아름다운 것을 화폭에 정말 자연스럽게 최대한 담아보자.
음. 음.
아, 지금까지 저는 그런 쪽의 작품들을 통해서 최대한 그런 자연의 모습을, 마음을 담아보려고, 제 마음에 평안했던 것, 그 순간들, 또 사랑이 넘쳤던 그 순간들, 아, 그런 기쁨의 순간들을 어떻게 하든 녹여서 이 화폭에 담아서 이걸 보는 이에게 그런 기쁨과 생명력을 좀 얻었으면 좋겠다는 간절한 기도하는 마음으로 그렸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아. 음. 음. 어. 음. 음. 어. 아, 그러시군요.
네.
아까 제가 한 그림을 보니까 어떤 한 분의 그 치료된 어떤 사례들을 그림으로 대, 형상화된 것도 봤거든요.
음, 맞습니다. 네네네네.
그 면에 대해서 한번 좀 설명을 다시 한번 해주시면.
맞습니다. 네. 어, 이제 어느 역, 제가 이제 상담을 통해서, 어, 젊은, 시- 젊은 분인데, 어, 남편을 잃고 사고로 어린 자녀들을 이렇게 길러야 되는 그 고통의 나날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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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외롭고 힘든 나날을 참다 못해 이제 이 세상을 떠나야겠다.
음. 아하.
더 이상 못 견디겠다.
음.
해서 정말 높은 곳에 올라가서, 산에 올라가서 바위에서 떨어, 떨어지려고 어, 했다는 거예요.
음. 음. 아하.
근데 그 순간에 그 산, 산에서 오는 에너지라 할까요? 나무, 풀, 새소리, 그리고 옆에서 그 까치가 그 자기의 새끼를 품기 위해서 그렇게 애쓰고 비바람이 몰아치는데도 어, 그 보호하려고 하는 그런 어떤 모성애, 그런, 그런 자연 속에 담겨져 있는 그 많은 것들을 지켜보면서 치료가 일어났다는 거죠.
아하. 아, 자연 속에서.
자연 속에서.
음.
아, 내가 왜, 이, 왜 여기 와 있지? 내가 굳이 이럴 필요가 있는가?
음.
나는 소중한 사람이고 또 나에겐 또 소중한 자녀들이 있는데, 이런 어떤 자연 속에서 다시 한번 자기의 소중함을, 존재의 가치를 발견하는 사례들을 제가 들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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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존재를 발견했다. 음. 음. 아, 그러시군요.
아, 이걸 화폭에도 담고 싶다 해서 그런 작품을 표현한 작품이 있습니다.
음. 음. 아, 그 작품 참 좋네요. 요즘 우리 사회 학생들이 특히나 어린 학생들마저도 자기 존재를 제대로 알지 못하고 사회는 굉장히 복잡하고 어, 어지러운 그런 사회가 지속되는데 또 특히나 양자, 어?
네네, 맞습니다. 음, 맞습니다. 음,
양자 역학이 나오면서 아주 이게 본질을 흐트릴 수밖에 없는 그런 환경 속에서 우리 젊은 학생들이 자기의 본질을 찾지 못해서 자살을 한다던가 이런 경우 참 많습니다.
아, 예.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이런 학생들이 그러니까 학교에다가 만약에 저런 그림이 하나 그려진다면 또는 그런 그림들이 이게 붙여져 있다면 많은 치유가 될 것 같은데 우리 그런 어린 학생들을 위해서 한 말씀 해주신다면.
음, 네, 네. 네, 저에게도 자녀들이 있고, 어, 자녀를 양육하는 입장에서 정말 애가 타죠.
음, 네. 그렇지.
자녀들의 그 환경과 그, 이 받고 있는 교육의 수준들은 사실은 인위적인 것들이 많습니다.
음,
어떤 자연적인 느낌보다는, 자연적인 어떤 학습보다는 인위적인 어떤 가공된 어떤 이 시대의 사, 현실을 이겨내야 되는, 어, 어떤 극복해야 되는 어떤 경쟁 의식을 가질 수밖에 없고, 그런 억압과 눌려있는 그런 경쟁 사회에서 뭔가 이 자연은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음, 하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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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모두 약한 자나 강한 자나 다 용납하고 받아줄 수 있는 것이 자연이 갖고 있는 힘이거든요.
음, 아하, 맞습니다.
그것이 또 우리 인류가, 또 우리 사회가, 우리 가정이 자연스럽게 또 품어야 될 본연의 모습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음, 그렇지. 맞습니다.
그런 생각들을 자연 속에서 얼마든지 회복할 수 있고 찾을 수 있고 답이 있기 때문에 이 만물을 만든 창조물 그 안에는 하나님의 그 신성과 그 능력이 담겨져 있다라고 하시기 때문에 얼마든지 우리는 자연 꽃 하나에도 혹은 이 어항 속에 담겨있는 물고기 하나에도, 제가 물고기도 그린 그림들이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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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네.
이 안에도 물고기를 바라보면서 치유가 일어나고 그 생명력을 얻고 회복되는 것을 저는 경험을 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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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음, 그죠.
그런 것들이 우리 자연 속에 가정 안에 또 학교 안에도 우리 청년들이, 청소년들이 많이 가까이 했으면 좋겠다, 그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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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습니다.
안타까운 마음이 있습니다.
맞습니다. 그 이제 지금 생각이 나는데 인도의 시인 타고르가 그 얘기를 했거든요.
네. 네.
대자연은 하나님의 숨결이다.
맞습니다. 아, 동감입니다.
<laughs> 근데 그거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자연적인 삶을 사는 게 아닌가.
음, 맞습니다.
나의 무아의 상태, 내가 생각으로 내 마음대로 사는 게 아니고 내 생각대로 하려고 하니까 제대로 되는 게 없으니 <laughs> 자연적으로 그냥 일어나는 대로 살아가면 되는데 그게 안 되니까 그런 일들이 벌어지지 않는가.
네, 맞습니다. 네.
그런 부분들이 우리 그림 속에 다 녹아져 있지 않는가 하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음, 아유, 감사합니다.
네. <laughs> 자, 개인적으로 한 번 더 질문을 드린다면, 자, 아까 정체성에 대해서는 어, 찾을 수 있는 길이다.
네. 네. 음,
이 그림을 통해서 자기의 존재를, 존재의 본질을 한번 찾아갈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을 가질 수 있다 했는데, 어, 우리 목사님은 어, 만약에 나는 누구인가라는 질문을 한다면 나는 누구인가?
음, 네네.
이 질문에 대해서. 자, 나는 누구인가? 라는 질문에 대해서 한번 말씀해 주시죠.
네. 참 어렵고도 단순한 질문 같은데요. 아, 나 자신은 자연의 그 일부라고 생각이 듭니다.
어,
아, 그리고 생명은 생명으로부터 나오기 때문에 아, 저 자신도 생명이다.
음, 음,
아, 제가 분명히 이유가 있어 이 땅에 태어났고 또 사랑하는 또 존경하는 또 생명을 갖고 계신 부모님으로부터 탄생을 했고, 그리고 나 또한 또 우리 자녀들을 또 생명을 부여했고, 또한 우리 자녀들도 또한 생명을 부여할 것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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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이것은 놀라운 아, 가치고 그 존재는 이 땅에 그 누구도 어, 바꿀 수 없는 유일한 나 하나, 나라는 자신들을 저는 꼭 발견해서 아, 나는 누구인가 한다면 나는 생명이고 나는 자연이고 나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유일한 이 땅에 존재하는 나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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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나는 생명이다 라고 감히 저는 말하고 싶습니다.
아, 좋네요.
<laughs>
자, 우리 젊은 학생들도 전부 다 나는 누구인가?
네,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들어진 생명이다.
맞습니다.
아, 이렇게 생각하면 참 얼마나 좋을까 생각이 듭니다.
아멘입니다. 맞습니다. 네.
예, 자, 이런 어떤 생명으로서의 나라는 존재가 정립되셨는데, 자, 앞으로 나는 무엇을 할 것인가?
네.
아, 앞으로 계획 좀 말씀해 주시죠.
음. 네, 정말 저도 이 꿈꾸는 곳이 많습니다. 아, 저는 지금 목회를 하고 있는데요. 음, 자비량 목회를 하고 있습니다.
음.
물론 쉽지는 않죠. 하지만 나에게 주어진 시간, 이것도 생명이고요. 나에게 주어진 이 물질도 생명입니다. 또 나에게 갖고 있는 건강도 생명입니다.
음.
무엇보다도 내 주변에 있는 소중한 가족들과 우리 친구들, 동역자들도 생명입니다.
음.
무엇보다도 더 이걸 아우르는 이 만물을 지금도 따뜻하게 변함없이 어제나 오늘의 영원토록 변함없이 사랑하셔서 함께 하시는 하나님도 생명이십니다.
아,
그러기에 우리는 하나이고 우리는 하나가 될 수밖에 없고 그것을 우리가 서로 이해하고 하나가 될 수 있다는 그 근본도 생명이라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작은 것 하나도 이 생명의 가치를 인정하고 존중해주고 말 한마디도 저도 나, 저 상대방도 나와 같은 생명이다.
음, 음, 음,
나는 마음으로 대하고 어, 소중하게 대한다면 우리 인류의 평화도 멀리 있는 게 아니고 바로 옆에서 이 시간에도 이루어지는 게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아, 아주 좋습니다.
그런 일을 영원토록 하고 싶습니다.
아, 그러시군요. 아주 참 앞으로 그 생명에 대한 어?
감사합니다. 네,
어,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야 되는 그런 일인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네.
자, 이런 부분들을 앞으로 구체적으로 어떻게 이룰 것인가, 좀 구체적으로 좀 어떻게 이룰 것인가에 대해서 한번 말씀 좀 해주시죠.
네. 네. 어, 안 그래도 저는 어, 먼저는 이 생명을 가장 그래도 가치 있게 그래도 바라보고 그 있는 것이 종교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물론 어, 철학도 있고 사람의 어, 생각들도 많지만 그 종교, 인간의 존엄성을 가장 가치 있게 보고 있는 것이 종교이기 때문에 모든 우리 종교인들이 이제는 뒤로 물러났을 것이 아니라 더 하나가 되어서 서로를 마음을 열고 만나고 또 다른 것보다도 내, 너, 네 생각이 옳다, 그르다 이런 비판보다는 이제는 상대방의 의견을 좀 들어주고 또 이해하려고 하고 그 안에 있는 생명의 소중함을 발견해 갔으면 좋, 좋지 않을까 해서 인류 평화 운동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음,
그것이 나로부터 혹은 이웃 종교로부터 어, 너나 할 거 없이 다 우리는 초벌적으로 좀 만나고 대화하고 어, 상대방이 믿고 있고 따르고 있고 존중하는 것이 무엇인지 어, 저는 이것을 지금 수년간 하면서 아, 같은 생각을 하고 있다는 것을 제가 답을 얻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많은 또 위로를 얻고 힘을 얻고 또 저에게 많은 또 격려를 또 받고 있는데요. 앞으로도 이런 구체적인 일을 시작해서 더 많은 종교인, 아울러서 우리의 옆에 있는 가족과 이웃들에게도 어, 그런 종교인들에게서 통해서 영향력이 가지 않겠는가 그런 생각이 들어서 먼저는 종교 지도자분들이 그런 생각을, 이런 생명에 대한 존엄성을 더 가치 있게 가질 수 있도록 좀 어, 생각을 모아가면 어떻겠는가 제안해서 종교 미래비전 연구소를 만들어서 지금 어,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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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러시군요.
네네.
음, 참.
좋습니다. 인류가 하나의 평화를 지향한다는 것은 인류가 지향해야 될 최종적 목적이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맞습니다. 네.
그것을 우리는 무엇으로 평화를 이룰 것인가? 그건 생명의 존중으로 이루어 나간다.
네.
아, 근데 그 존중으로 이루어 나가는 부분들을 이 화폭 속에 담아서 <laughs> 전체 좀 확산시켜 나간다면 인류 평화가 더 빨리 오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맞습니다. 음. 아. 네. 아유, 힘이 됩니다.
자, <laughs> 자, 오늘 전체 이렇게 좀 좋은 말씀 인터뷰 해주셨는데 우리 전체 회원분들을 위해서 한 말씀 좋은 말씀 한번 해주시죠.
<laughs> 네, 또 이렇게 귀한 자리 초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아, 정말 우리, 우리의 생명이 얼마나 소중한지를 저는, 어, 깨달았으면 좋겠다.
음.
그리고 옆에 있는 생명도 얼마나 또 소중한지, 그 마음이 얼마나 소중한 것인지 깨닫고 서로 존중해주고 또 이해해주고 서로 품어줄 수 있는 그런 평화로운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그리고 어, 새해에는 무엇보다도 어, 소원하신 모든 일들 다 이루시고, 어, 또 이 생명력이 그 가정과 또 나라와 모든 조직 안에 풍성하게 정말 넘쳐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음. 음.
네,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모두가 함께 그 진정한 생명의 근원은 어디서 나오는가? 또는 그 생명의 본질은 무엇인가? 또 이 생명은 대자연 속에서 어, 그 평안을 얻을 수가 있는데 그 대자연이라는 것은 결국에는 하나님의 숨결이다.
음.
또 하나는 마지막 우리가 뭔가 내가 하려고 하는 생각을 버리고 자연스러운 상태에서 그림도 그냥 있는 그대로 다가오는 영성에 의해서 그려지듯이 우리의 삶도 그러한 삶을 삶으로 인해서 전체적인 평화가 오지 않을까.
아멘. 맞습니다. 음. 맞습니다. 아멘. 아멘. 맞습니다.
생명의 진정한 본질을 화폭에 담아주신 우리 박관희, 우리 화가님, 네, 그리고 목사님.
네.
<laughs> 다시 한번 전 세계 인류 평화를 그림의 화폭을 통해서 또 이룰 수 있고 또 진정한 하나님의 목사님으로서 하나님의 또 자녀로서 그러한 그 하나님의 형상으로 받아진 우리 전체라는 그 인간의 그 생명의 존엄성, 이것을 정말 크게 좀 알려주시기를 바라면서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음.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노력하겠습니다.